설기현을 써야 되는 5가지 이유. 첫 번째, 양발입니다. FC모바일에 되면서 양발이 희귀해진 그런 시대잖아요. 근데 설기현 선수는 스탯도 좋고 피지컬도 좋고 양발에다 가속까지 좋은 그런 선수여가지고 지금 메타에서는 가장 희귀한 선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스킬 부스트입니다. 설기현 선수가 달고 나온 스킬 부스트는 결정력이라는 스브인데요. 현존 메타에서 제일 1 티어 스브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드리블이랑 결정력을 올려줘서 좋아요. 설기현 선수는 6피트 2인치인 엄청나게 큰 키를 보유하고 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속이 뛰어나고 드리블까지 뛰어나고 현존 윙어 중에서 제일 좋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다섯 번째는 가성비인데요. 설기현 선수의 가격은 150억 정도 합니다. 하지만 얼토츠랑 성능이 똑같죠. 그래서 얼토츠를 살 바에 설기현 선수를 사서 지갑 건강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단점을 말해볼 차례인데요. 설기현 선수가 단점이 있습니다. 단점은 바로 체력입니다. 설기현 선수는 드리블을 되게 잘하는데요. 하지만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한번 침투를 하면 반 정도의 체력이 깎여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만나요.